안녕하십니까, 드라이빙 레시피의 닥터 클랍입니다. 코리아 인터내셔널 서킷에 와 있습니다. 저희 팀 연습이 있는데 오늘 첫 번째 날 연습이 마쳤고요. CJ 슈퍼레이스 GT1 클래스 두 대의 차량, 그리고 GT2 한 대의 차량, 그래서 총 3대의 차량이 출전을 합니다. 그 중에 GT1 차량 제네시스쿠페 한 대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무려 1억 원이 들어갔습니다. 겉으로 봐서는 일반 제네시스쿠페 레이스카와 뭐 동일한 느낌을 받습니다. 외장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요. 애프터마켓용 프론트 범퍼, 조금 더 공력에 용이한 그런 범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닛 가볍게 하기 위해서 FRP 소재의 보닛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열을 많이 방출하기 위해서 장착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ASA 레이스 전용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알콘 브레이크 6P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 6P와 다르게 레이싱 전용 6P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고가의 그리고 고성능의 그런 브레이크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공도용 타이어와는 다르게 패턴이 전혀 없죠. 민무늬의 레이스를 위해서 전용 설계된 그런 레이스용 금호 타이어가 되겠습니다. downforce를 위해 GT윙이 달려 있고요. 창문들을 보면 폴리카보네이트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C pillar 쪽에 유리도 마찬가지고요. 뒷유리도 마찬가지고, 전면 유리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순정에 사용되는 그대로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스티어링 휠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 핸드브레이크가 아닙니다. 핸드브레이크는 이렇게 따로 장착이 되어 있죠. 자, 이거는 한마디로 미션인데요. 보통의 양산차 같은 경우는 수동 아니면 오토 미션이 장착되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레이스 전용 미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미션 자체가 굉장히 고가의 제품입니다. 미션과 그리고 부수적인 제품들을 install 했을 때 한 3,500만원 정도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고가의 튜닝 제품이고요. 레이스 전용 페달로 개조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래쪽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고 굉장히 곧게 서 있는 듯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 미션 같은 경우는 변속 로스가 없습니다. 인간이 가장 빠르게 변속을 한다고 해도 0.7초 정도 걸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자, 이 sequential 미션은 변속 로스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한마디로 시중에 나온 뭐 DCT나 DSG나 여러 미션들만큼의 변속 속도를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내구성 또한 훌륭해서 거의 한 2년 정도는 오버홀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미션이라고 합니다. 제네시스 쿠페 레이스카 가격이 보통 요즘에 한 3천만 원 정도 되는데 이 미션만 해도 차값이 넘습니다. 버킷 시트가 달려있고 레이스 전용 6점씩 벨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롤 케이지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차량이 전복되거나 사고가 났을 시 이렇게 사이드로 이렇게 충격이 많이 와도 운전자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용도가 되겠습니다. 스위치류들이 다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스위치로 라이트나 와이퍼, 연료, 스타트 버튼, diff cooler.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브레이크 앞뒤 분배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프론트와 리어의 브레이크의 양을 뭐 6대4 아니면 7대3 뭐 이런 식으로 조절하는 그런 레버가 되겠습니다. 데이터 로그 시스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데이터 로그 시스템도 굉장히 고가의 제품이죠. 1억짜리 제네시스 쿠페에 대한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렸습니다. in-cam과 더불어서 이 차량의 sequential 미션이 어떻게 주행이 되는지, 그리고 이 코리아 인터내셔널 서킷에서 어떻게 이 차가 달리는지에 대해서는 중간중간 편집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드라이빙 레시피의 닥터 클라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